오늘의 림월드는 우리 Lrys가 생존할 수 없는 정착지예요. 다시 이곳에 들어가 버린 Lrys입니다. 부활청 나오는 임무가 나와야 될 텐데 나올지 안 나올지 솔직히 의문이고, 언젠가 나오긴 하겠지만 또 이것도 해야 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래도 해봐야겠죠. 어제까지만 해도 힘차고 따뜻한 정착지였는데 바로 이렇게 돼불었어요. 일단 오늘 해야 될 게 이거 일단 완성시키고, 그 오늘 한다면 오늘 엔딩을 볼 수 있긴 할 텐데 Lrys가 죽어 있잖아. 어, 다니엘이 어린이로 자라남. 이쪽에 어린이가 된 우리 드라고니안, 어린이 드라고니안입니다. 전기가 떴다고? 전기가, 아, 전기가 좀 애매하긴 하다 지금. 어린이 드라고니안 장비가 있을 텐데. 아, 아니다. 드라고니안은 아동 드레스도 있는데 이게 어린이도 입을 수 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전투 드레스 이거. 오, 아, 이거 성인이네? 어린이도 입을 수 있, 아, 맞아. 어린이도 입을 수 있었던 건 민초지. 아동 드레스 하나 만들어주는 거죠. 악마가 닥털로 만들어주고. 뜨면 알아서 하겠죠. 고급부품 좀만이랑 인공자핵만 얻으면 돼. 인공자핵은 동맹인 친구들한테 알아다, 알려달라 하면 되는데 동맹인 친구가 없습니다. 세상에. 망령척추 보내줘도 되나? 망령척추를 어, 천 원짜리네. 이거 보낼 수 있긴 하다. <laughs> 한번 줘볼까 우리? 음, 오, 야, 이거 플러스까지 되는데? 이거 주면은 애들 좋아하는데요? 줘버려야지. 진작에 이럴걸. 날아가고 있죠? 음, 관계가 올랐죠? 좋, 좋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내가 진짜 쓰레기를 줬으면은 관계가 떨어졌겠죠. 근데 관계가 올랐다는 것은 좋은 물건이란 뜻입니다. 일단 필요 없는 것 좀 넣고, 저의 파편도 뭐 필요 없긴 해요. 트럼보 뿔도 필요 없죠. 그리고 악마가닥 옷 필요 없고, 우리 트럼보 옷 줬으니까. 트럼보 모피 애들 아직 만들고 있고. 어? 카린과 아이아가 결혼한대. 애들 무드 버프가 좀 낭낭하게 들어가겠네요.
결혼 좋아요. 근데 결혼은 다른 애인데 홈민트가 웨딩드레스 입고 있어. 아, 나 드라고니안 털을 내가 가, 다 갖다 팔아버려가지고 애 드레스를 못 만들어주고 있구나. 저런. 일단 이거 얘네들한테 주면은 동맹되죠? 그래가지고 이제 아군한테 인공자의 핵 어디 있냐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아무나 가서 물어보면 돼요. 예, 남서부 오호범에 연락하고 인공자의 핵의 위치에 대한 수소문. 일단 이거 하면은 알려지지 않은 위협이고 인공자의 핵 여기 있죠. 알려지지 위-, 않은 위협이 없을 때도 있긴 한데 일단 그렇고, 엄지는 진짜 아무리 그래도 그 느린 상처 회복이 있어도 너무 느리다, 회복하는 거. 일단 다음날 저거 구하러 갔다 오죠. 인공자핵. 생각해보니까 방어 잘하려면은 이거 메카도 더 있으면 좋, 좋을 것 같은데. 음, 지금 보면은 유키린도 메카 좀 더 굴리고 싶긴 하거든요. 지금 내가 서-, 서브코어가 없긴 한데 하면은 좋긴 할 텐데, 지금 여기 centipede를 배양 중인데, 음, 랜서만 많아도 꽤 도움되거든요. 랜서가 그 강력한 편이라서. 아, 그럼 이제 이거 필요 없잖아. 이거 싹 다 꺼지라 해봐. 그럼 여기다가 생명공학에서 대형 메카노이드 배양기 두 개 못 놓나? 음, 두 개는 그냥 위치상 안 되네. 크기가 좁아. 여기랑 여기 하나 두고, 여기다가 서, 서브코어 모으기, 여기다가 애, 좀 넣어가지고 민트가 좀 들어가고, 소프트 스캐닝이기 때문에 그냥 며칠 동안 머리가 좀 아플 뿐입니다. 음, 메카노이드 여기서 두 개 더 만들고, 그러면은 대역폭이 안 남네요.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 지금 이러면 centipede 하나랑 그 뭐야 랜서 둘 초, 뭐 추가되는 거니까 좋고, 그리고 전력이 필요한데 전력은 우리 지금 이거 고급 원자로 발전 연구하면은 이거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
이거 하나 만드는 거 좀만 기다리면 될 테니까. 편안한 정신파동. 오락시설 피로가 뜨는데 아마 티비가 없어서 그럴 거야. 키메라 접근? 아니 이런. 야, 이거 저번에 키메라는 여기서 메카가 있어서 좀 잡았는데 이번에는 꽤 힘들 텐데. 그냥 우리 전부 집안구역으로 가요. 위험합니다. 키메라는 안 되는데 일단 아이아랑 홈민트 둘 다 화염병 들고, 화염병을 드는 이유는 저쪽에다 던져갖고 애들 최대한 늦춰야 됩니다. 지금 이거 전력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랑 이거 꺼. 저것도 꺼. 이거 선제 공격을 해서 얘네들이 잠시뒤 공격 같은 게 아니라 공격을 받으면은 애들이 이제 쫓아와요. 그래서 지금 집 안에 있으면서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는 수밖에 없어. 여기다가 뭐 반물질 포탄 같은 거 하나 떨구면은 좋긴 하겠는데 없죠? 어? 잠깐만. 나 궤도 폭격 조준기 있잖아. 궤도 폭격 조준기 누가 갖고 있지? 궤도 폭격 조준기. 어, 한우리가 있어. 이게 궤도 폭격이 범위가 굉장히 넓단 말이에요. 페리올 타고 여기로 내린, 여기서 여기로 내리고 이쪽에 쏴버리고 다시 돌아오면 되긴 해요. 궤도 폭격을 이렇게 일부러 할게요. 애들이 어차피 올 거잖아. 애들이. 그럼 이렇게 중앙에다 쏘면은 애들이 별로 피해를 못 받으니까 이렇게. 받아라 궤도 폭, 궤도 폭격 빔. 일단 이, 하고 발사해서 집안으로 이동시켜 놓고요. 자, 궤도 폭격 우리 구경해야겠죠? 궤도 폭격 빔. 아이고, 키메라, 키메라의 공격이 되네. 어, 내가 아는 빔은 아니네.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건 다른 건가 보다. 궤도 폭격 빔이 아니라 다른 거였네요. 홈민트랑 아이아 이렇게 오시고 히미코의 랜서 오고. 아, 그건 궤도 조준기? 아무튼 뭐 다른 거야.
그래도 지금 애들 이게 스물두 마리 이거 꽤 많이 잡았고 여기 있는 애들도 상당히 많이 그겁니다. 어, 애들 이 정도면 불 안 질러도 되겠는데? 야, 씨. 이걸 이렇게 이겨내? 오우, 쉣, 뭐야 이거. 아, 불 붙었네. 이거는 또 갈면은 또 우리가 <laughs> 또 이거 뒤틀린 고기랑 많은 두려움의 가죽이 나오겠죠? 그럼 또 바람막이 만들죠? 그러면은 또 돈을 벌죠? 어, 빔이 아니라 폭격이었어. 고급 원자로도 됐네요. 그러면은 우리 고급 원자로 이 안쪽이니까 여기다가 두면 좋을 거예요. 그리고 대형 메카노이드 충전기를 여기다가 두 개 더 놓을게요. 아, 여기 여기다가 아무튼 많이 놓을게요. 놓는 이유는 나중에 되면 얘는 주, 얘도 대형 메카노이드 쓰잖아. 나중에 쓰는 이유는 그겁니다. 그 나중에 전투 됐을 때 얘네들이 고장나거나 그러면은 수리하면은 충전을 해야 돼. 그때 충전기가 지금 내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나중에 필요할 때 또 전력 없어서 못 쓰기 때문에 많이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모시기와 주든지 뭔 정충창이, 정분창이요. 부활 혈청 주면 했다. 히미코 왜 이렇게 기분 나빠? 엄지의 바람? 어, 어쩐지 엄지가 좀 이상하더라. 엄지의 바람 마이너스 이십, 우울증. 우울증에 바람까지 맞았어. 야, 그러면은 정신 안 나가는 게 이상하죠 지금? 세상에. 너는 감정마비 혈청을 먹을 자격이 있어. 야, 진짜. 엄지가 나쁜 놈이죠. 지금 정착지에 남성이 얼마 없단 말이에요. 남성이 한울이랑 엄지 이렇게 둘이야. 그러니까 이게 다 주변에 다 여자밖에 없으니까 이놈 저놈 다 들쑤시고 다니는 거잖아. 헤어졌으면은 만약에 헤어졌, 헤어졌다? 그러면은 키미코가 엄지랑 깨짐이 있었겠죠. 근데 바람핀 거잖아. 엄지의 관계를 보면은 지금 아내가 지금 클론, 아, 잠깐 엄지를 봐야지. 왜 이걸 봐. 애인이 콩민트 타르트고 전 애인이 키미코예요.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전 애인. 아무 사이도 아닙니다가 아니라 지금 양다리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 디아볼로스 한 번 더 부를게요. 얘들. 디아볼로스 불러가지고 우리 아이야한테 대역폭 준 다음에 얘네들한테, 얘한테도 또 그거 하게. 랜서 좀 뽑게. 디아볼로스 둘, 밀리터 십, 사이더 다섯, 거너 셋. 이렇게 하면 센티 셋이 오네요. 그리고 하고 유키린의 랜서. 어? 남서부 오우범이 도와주러 왔대. 아, 딱히 안 도와줘도 괜찮긴 한데 도움을 와줬네요. 애들 보면은 야, 조각보호막에 뭐들, 뭔 장비를 끼고 있는지 볼까요 우리? 충전소총에 마린 헬멧 이런 거 끼고 있네요. 완전 좋은 건 아니고 헬멧 같은 경우는 좋은 거 끼고 오는데 상위장, 어, 이 마린 슈트구나 이거. 이거는 어? 아, 이거 별로 안 좋네? 이거 그거네. 그 정도밖에 안 되네요. 마린 슈트라 해서 해병대인 줄 알았는데 방탄장비급밖에 안 되네요. 애들 방탄장비 입고 왔습니다. 이것도 마린이라 되길래 해병대인 줄 알았는데 다 방탄 세트 정도네요. 얘 사격각이 안 나오는 게 아닐 텐데 왜 사격을 안 하지 얘? 아, 사격 금지가 돼 있구나. 어... 야, 이 미친 소각기로 이걸, 이걸, 야, 내 소형 기관포. 아니, 이런, 내 소형 기관포가. 그리고, 이, 아군의 도움 특징. 나 혼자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에 막 온다. 내 혼자 잡을 수 있는 거에 옴. 내가 그리고 못 잡는 거는 절대 안 도와줌. 일단 대역폭팩 하나 더 만들라 하고, 지금 남은 게 십일이 남죠? 그리고 요거 하나에 삼씩 먹잖아. 가장 좋은 거는 센티 블래스터를 더 뽑는 거겠지만 솔직히 말해갖고 시간이 많지 않아갖고 랜서를 뽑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민트 이거 스캐너 구동을 또, 또 해야겠는데? 아, 맞아. 이것도 해야지. 야, 키미코 또 정신 나갈라는 것 봐. 엄지의 바람 이런 거 아직도 있어. 어떻게 날 두고 라고 하죠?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그리고 얘가 제일 위험한 게 얘가 지금 가장 많은 랜서를 들고 있는 애란 말이에요.
음, 육 일 후에 만료인데 감정마비 혈청은 기껏해야 며칠이더라? 이틀 정도인가? 해가지고 음, 태양화 차를 마셔도 뭘 해도 우울증이라 가지고 지금 혼자 괴로운 정신파동 심각 맞고 있거든요. 혼자서. 마비혈청 이, 이, 좀 있네 이거. 나 마비혈청 먹어라 넌 그냥. 일단 클로나까지 옥스 캐리어에 타고. 잠깐만. 키미코는 여기 아니야. 키미코 들어있어도 내 감정마비 혈청 먹었잖아. 음, 어디지? 아, 여기다. 이중품 리처 가장자리 낙하. 아니 또 키메라가 접근한다고? 이건 안 되는데. 이건 안 되는데. 그 내가 궤도 폭격기로 그 하나를 잡긴 했는데 또 온다고? 이건 너무하지 않냐? 솔직히 너무하지 않음? 애들 일단 다 집안 구역으로 돌리고요. 아, 이거 일단 가야 됨. 야, 키메라 공격 바로 떴네. 안 되는데. 오고 코민트 오고 아이야 바로 이거 화염 이거 화염병 착용하고 오고. 아, 지금 encounter 지도, 아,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그냥 바로 와야 돼. 이거 뭐 하고 할 시간이 없어. 어, 미안하게 됐다. 아, 그리고 애들 좀 위로 올라가고 이거 문을 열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요거 이게 작동합니다. 캐논. 다니엘이 이거 와서 이거 문만 좀 열어주죠. 아, 안 이러면은 이거 진짜 위험해서 그래.
벵갈렌시스가 이거 어 터렛에다가 이거 바로 넣어. 안 이러면은 어 근데 생각보다 그래도 잘 잡네요. 다행이다. 얘가 이 터렛이 꽤 세. 음, 명, 이게 삼십삼에 사십구 퍼센트라 가지고 넣어주면은 이거 또 차죠. 터렛이 세. 다행이다. 그리고 이쪽에 불 때문에 애들이 직선으로 안 오고 애들이 우왕좌왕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러나 하고 단일 빼고. 야, 이거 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그냥 와가지고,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거 하는 편이 나왔을 텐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올걸. 아니, 그 다 잡고 올걸. 아, 얘, 음. 어, 위험해라. 아, 그래도 데려오길 잘했다. 이거 지금 또 밀, 이거 애들이 총 좀만 못 쏴도 바로 밀리네. 그리고 이거 어, 애들 총알 다 쓰면은 바로 밀릴 거야. 봐봐, 여기 불 앞이라서 애들 불 붙고 시작하는데 또 이쪽 앞까지 오는 거 보면은 위험했던 게 맞아요. 클로나 남겨놓고 오자고? 남겨두고 왔었던 게 그러긴 그래. 거기 가까이만 가지 않으면은 됐던 거라 가지고 클로나 남겨놓고 애들이 와도 됐었을 텐데. 자, 애들 나가서 어, 이, 나가서 잡고 오죠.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잡을 겁니다. 애들 이렇게 많은데 못 잡아. 어우, 진짜. 그래도 우리들의 힘으로 잘 막았네요. 아니, 근데 이거 연속 두 번 오는 것도 너무한 거 아니냐? 누가 보면은 어노말리 엔딩 보고 있는 줄 알겠다, 야. 또 그러면은 또 얘네들을 갈고 또 물건이 나오고. 일단 또 물어봐야지 뭐. 바로 물어볼 수 있나?
야, 또 알려줘요. 이번에는 알려, 엔티 아홉 명이 지키고 있는 전초기지와 알려지지 않은 위협. 더 위험해졌잖아. 네 명 가고, 후미코랑 엄지도 여기 다. 이번엔 이쪽이네요. 가장자리 낙하하고, encounter 지도 생성되고, 여기쯤에 내려앉네요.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적들이 아홉 명이 일단 있어요. 뭐 강, 엄청 강력하게 있는 건 아닌데. 비행선 기다리고 비 오네. 코로나 가서 조져버려요. 됐다. 인공자핵. 지금 인공자핵만 얻으면 되니까. 네 명 타고 두 명 타고. 어, 비행선 개느리죠. 비행선이 연료 효율이 좋은 대신에 많이 느린 편이라. 일단 오늘은 부활열청 임무가 오는지 안 오는지 좀 보고, 그 우리 기지를 굳건히 방어해가지고 그 뭐야 다음날 그 엔딩을 보기 위해서 이걸 시동을 걸게요. 그때까지 안 오면은 정말 어쩔 수 없는 거고, 오면은 Lrys 살리고 엔딩 보고, 안 오면은 다음날 이제 엔딩 봐야지. 오늘은 이거 이중벽도 하고 그럴게요. 이거 지열 발전기 부수고 여기 이중벽 해서 애들 그 못 오게 하죠. 하고 여기는 이중벽 그냥 이렇게 해버릴게요. 아니, 삼중벽. 이렇게 튼튼하게 해. 이렇게 하면 삼중벽이잖아. 진짜 삼중벽 해버릴까? 어차피 애들 밖에 안 나갈 거거든요.
아니, 이러면 되죠? 암중벽이다. 제가 여태까지 모은 거 하고 여기 지붕 제거하고 없애고 튼튼하게 해. 잠깐만 잠깐만. 여기도 중앙에 원래 문이 하나 있, 있었거든. 여기 중앙에도 원래 있었습니다. 이쪽은 또 정리해줘야 되니까 조금 나중에 하고, 내가 지금 화강암이 이천 개나 있거든. 그리고 그 애들 터렛 이거 여기 있잖아요. 이거 소형기관포도 이쪽에다 쫙 놓을 거예요. 저번에 했던 것처럼. 그렇게 하면 좋으니까 써놓고, 그러면은 강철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이쪽에 강철 매장지는 여기도 있고, 어, 여기밖에 없네. 여기 강철 매장지 여기 해구래고 써야겠지? 와, 괴로운 파동 심각 남성이고요. 근데 상관없어요. 우리 남성 두 명밖에 없으니까. 한우리랑 엄지입니다. 그리고 엄지는 그 당해도 쌉니다. 마이너스 삼십삼이면은 그 카린의, 아니 카린의, 예, 키미코의 우울증과 그거 합친 그것만큼 그래. 왜 이렇게 재미가 없다 아직 얘가. 마작 테이블 있고 당구대 있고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편자막대 있는데. 아, 온수욕, 온수욕조 줄까? 온수욕조 그러면은 애들이 좋아하긴 할 텐데. 애 지금 오락시설 피로가 계속 떠가지고. 약물 갈망, 태양화차 마셔. 도릴루스 군단의 엔티들 다 오십 명이 박격포 습격이네요. 어우, 많아. 그래도 박격포 습격이면 우리가 다 처리할 수 있죠. 집안구역, 집안구역하고, 음, 우리 지금 제일 총을 잘 챙겨 레인린이랑 한우리가 사격 잘하니까 오고. 어, 벌써 짓고 있네. 애들 돌격하죠?
보시고 히미코는